상렬할래요. 용기 내볼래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
보이루? 아 보이루래.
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
여미루?
안녕하세요. 근데 죄송한데 남순씨 컨디션 안 좋은 척 하지 마세요.
예. 존나 안 좋아요 지금.
컨디션 언제 좋으셨어요?
어제 봤어요?
뭐 나는 솔직히 말해도 돼요 여러분들.
그 빨린 거? 어.
남순이 형이 난 이길 줄 알았어. 난 남순이 형이 저 바람의 파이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K 솔직히 뚜깝했잖아. 와, 시주사한테 뚜깝했더라고. 내가 말했잖아요. 그런 관상들은 피해야 돼. 저는 여러분들 그래서 아가리 안 털잖아요 싸움으로.
근데 넌 철구한테 왜 저, 왜 빨렸냐?
자, 철구 힘들다고 뒤풀이도 안 가고 런했어. 염보성 왔지? 그리고 철구 열 사십 도까지 올라가고 한 이틀 휴방했어.
맞네.
염보성은 일박 이일 방송 풀텐션으로 차방송까지 하고 했는데 자, 누가 진 거죠 여러분들?
철구 하신 거네.
저도 안 아팠어요 여러분들.
맞네. 철구가 내상 입었네.
예, 내 말.
서베로 배트 갑시다.
네.
이걸 왜 하냐가 이따 중요하잖아.
왜?
다음 주에 연말이기도 한데 술 한잔 안 기울일 수 없잖아.
저도 콜입니다. 그리고 솔직히 우리 엄마가 당신 되게 보고 싶어해. 라면 제대로 끓여주고 싶어해.
아, 그 사대강 라면?
<laughs> 와.
아, 씨.
아 오늘 여러분들
솔직히 라면 못 끓이신다. 저, 이거. <laughs>
야, 이 개새끼야. 네가 사람이야? 나도 알아.
아니 근데 아니 물이 너무 많아.
씨바닥에 최우주.
안 먹어.
나 씨야 너 진짜. 엄마가 당신 때문에 라면 끓이고 맨날 짜파게티 끓여줘 이 새끼야. 당신 피티에스디 있어갖고. 왜냐면 우리 엄마가 그때 좀 물이 넘쳤어요 컨디션이 안 좋아서. 근데 엄마한테 뭐 사대강 라면 들이치면서 뭐 개지랄 떠는 거야.
안 먹어.
왜?
어머님한테 딱 말씀드려.
어 뭔데?
참깨라면 준비해달라고.
<laughs> 알았어 알았어.
각자 핸드폰으로 자기 아이디로 핸드폰으로 가가지고 별풍 쏘고 한 일 분 삼십 초 안에 대답 없잖아? 컷 당한 거야 그냥.
아 방송은 이걸로 보고?
어.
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주보리 가봐. 보리님 다음 주 염보성 컨텐츠 나와줄 수 있어.
남솔도 갔. 어, 연보님? 다음 주에 뭐 하는데요?
술 먹방이요?
느려 느려.
아, 술 먹방이요?
기겁을 하는 거 같은데? 기겁을 하는 거 같은데?
아!
술 먹방.
나와 나와 나와! 이 새끼야 나와 그냥! 나와! 아 다이어트 중이라고요 여러분들? 아, 아 그러면 안 되지. 아 아쉽네. 다이어트 때문에 안 되네.
진짜 못한다. 진짜 못해. 아 씨발 누가 있냐 와.
와 막히죠 이제 다. 남승도 천하의 와령도 이제 막히죠 여러분들.
나무 늘봉순 간다.
어?
봉수님 안녕하세요. 혹시 다음 주에 술 먹방 같이 함께
님 별풍선 백 개 고마워요.
어, 남순님?
하실래요?
아, 남순님 안녕하세요.
저, 딱
와 영...
다음 주에요? 술 먹방? 남순님 뭐라고
어, 되나?
되나?
연결해주세요. 저거 진짜예요?
되나?
되나?
저거 진짜예요? 염보성님 매니저 달라고 아까 채팅 친 것 같은데?
그런 적 없어 이씨.
주세요가 진짜
아이, 아 씨발 뭐야? 아, 저, 저 짭, 저 짭이에요, 짭이에요, 짭이에요.
야 짬보성한테 매니저 줬잖아. 아 씨.
진짜고.
저거 짭이에요.
아, 잠깐만. <laughs> 잠시만.
다음 주에 함께 하실래요?
다음 주 언제요?
어?
어?
씨.
시간 말씀드리겠습니다.
그러면 카톡 있으시니까 카톡으로 말해주세요.
이게 와 원큐다 원큐 원샷 봤냐?
뭐지? 아, 감사합니다.
나 오케이 나왔어. 추정 가. 아 추정이 또 나 좋아하잖아. 추정아 딱 말할게. 다음 주에 술 먹방 같이 하자.
추정아 딱 말할게. 다음 주에 술 먹방 같이 하자.
이백 개 두 번 쌌네.
보성 오빠 나는 진짜 실망했잖아.
뭐래?
뭐라고?
우리 그렇게 처음 봤을 때 연보 포레스트 오라고 몇 번을 얘기해놓고 수빈 언니가 갑자기 너 연보 포레스트 오니?
실망했다고?
저요? 그런 얘기 처음 듣는데?
이 새끼.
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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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. 그거 십이월에 대박 있어서 그때 너 데려가려는 거야.
방송 너무 재밌고.
다음 주 콜!
다음 주 언제?
어? 아 요즘 여, 요즘 염보성 섭외
연보 남순 같이 가자. 연보 포레스트?
와.
연보 요즘 염보성 섭외랑 미쳤다 염쳤다.
잠깐만 들어봐.
봤지?
어, 이거 염보성님 아닌데?
<laughs> 거절당한 것 같은데?
<laughs>
어디서 왔어? <laughs> 아니, 누군데?
치트킹이라고.
아, 얘 지금 짬보성가 짬보성인 줄 알고 있는 거잖아.
빨리 쳐, 빨리 쳐, 빨리 쳐.
어.
너 만약 이거 십 초 안에 안 되면 소개팅, 내가 네 소개팅 방송 뺏는다.
야야야야 빨리 빨리 말 빨리 말해.
아니, 이거 남순 오빠 이거 아이디 아니잖아.
나라고 이씨. 나 나라고. 아 빨리 할 거야 할 거지.
야, 빨리 말해. 아, 맞아요? 아니, 갈게. 아니, 언젠데
갈게요 갈게요 갈게요.
어!
언제인데 얘기를 해야지.
아
와, 이걸
내가
씨발.
들어 일 초 만에?
월요일 날
와 와 오케이 오케이
와, 씨.
이거
오케이 오케이.
와.
감사합니다
이거를
소개팅 방송
고맙습니다
뽑아가지고.
뺏으려 그랬는데.
감사합니다. 확정인 거야? 봉순 추종으로 가는 거야 진짜로?
모르지.
뭐라?
인생은
역시 어 역시 역시 화력이야.
섭외로 배틀은 끝났고, 내가 그래도 보성이의 비밀 친구 소개를 시켜주고 싶어가지고.
어. 자, 그래서 염보성도 비밀 친구를 한 명을 데려왔습니다.
와, 씨, 변하고 뭐야.
신에게 소개시켜줘요.
아, 이런 건 없었잖아.
자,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남순도 보니까 외로운 사람이야. 비밀 친구 하나 사귀라고 염보성도 친구 하나 데리고 왔어요. 기대해도 좋아요. 공개!
와, 이분이었구나.
야, 우리 또 비제이 세리님. 아이고. 아, 어때? 첫인상 어때? 첫인상. 솔직히.
이쁘시네.
눈독 들이지 마. 친구로 해.
비밀 친구.
친구로 해.
어쩌다 이 새끼를 알게 됐어요?
스타 하다가
스타다가.
아, 잘못 걸리셨네.
예.
지뢰 밟으셨구나.
뭔 소리야. 나랑 와서 죽.
저는 좀 비밀 친구 볼 때 좀 삼 대 측정을 좀 보. <laughs>
그게 뭐야?
야, 이씨. 와, 아, 이건 자, 자, 아니야, 허락하겠습니다.
아, 당신 허락 안 하시면 저 안 해도 돼요.
원래 스튜어디스 준비했어요.
또 감스타 눈독 들이겠네.
<laughs> 너 이 새끼, 너 이거 너 너 손 조심해라. 손 닿기만 해봐.
어, 알았어. 이십삼 점 오.
이거는 여러분들 허리 얇은 거죠?
얇은 거지.
얇은 거지.
얇은 거지, 얇은 거.
어. 그 다음에 뭔데?
이런, 이런 분이었어? 그 다음 미친 골반.
적당히. 좋았어, 가.
얼마 안 될 것 같아.
삼십오 점 이.
와!
별로 안 넓은 거야?
넓은 거잖아.
넓은 거야.
넓은 거야. 자, 마지막이 뭐죠?
좋으시네. 마지막이요? 그러면 여기는 아직 내가 초면이니까 네가 해.
자, 어? 나, 나, 나 이거 해본 적 없는데.
삼십사.
삼십사.
잠깐만, 삼십사 넘어.
아, 괜찮은데?
당신의 비밀 친구 조건이 충족됐나요?
삼십사, 이십사, 삼십오?
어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맞다. 이 너 유연하다며.
나 완전 유연해.
보여.
이거 막 손가락도 유연해. 이거 봐요.
우와!
이거 왜 세레타?
와, 뭐야 얘? 잘 어울려, 잘 어울려.
민망하다. 너무 소세지 같지 않아?
<laughs>
너무 소세지 같은데?
다리를 어떻게 유연성을 어떻게 보여주는 거야?
유연성? 다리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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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안 될 수도 있겠다. 왜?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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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길로 올라가야지.
아. 우와!
삼 초 버티면 유연한 거야. 일, 이, 삼.
이, 삼.
오케이.
어, 어.
나
야, 이거 유연한 거잖아.
와. 어.
이건 될 것 같아.
우와!
와, 강유연하네. 자, 들어오세요. 눈 떠주세요.
아! <laughs>
내가 물어봤는데 보성이 친구 하고 싶다 해서 나온 거예요.
<laughs> 좋아한다.
진짜로?
저, 자, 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
응.
마이미님 진짜 난 그것도 알아. 영어도 엄청 잘하신다며.
어, 맞아.
맞지 맞지 맞지.
나
많이 들어갖고 정보를 좀 알아요, 사실은.
그럼 정말 아는 거 얘기해봐.
예. 영어 잘하고요. 자기 차 있으시고요.
응.
뭐야?
홍대 사시고요.
땡.
홍대 아 아니야. 어, 그쵸 사시고요. 남순 씨랑 안 친하고요.
어?
아, 여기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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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겠습니다.
어?
정답!
여기 맞죠? 예.
정답이라고? 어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
난 진짜 이 세리님 나올 줄은 몰랐고, 그래서 비밀 친구의 질문지를 하나 만들었어.
어 변화 보였어요. 아, 오케이.
비밀 친구끼리는 집에서 단둘이 영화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한다. 하나, 둘, 셋! 잠깐. 너만 왜 아니야?
아니, 볼 수 있다고요?
볼 수 있지.
나 나 좀 나 원래
어, 볼 수 있죠.
비밀 친구잖아.
아, 나, 나 집에서 여자랑 영화를 본 적이 없어.
그 아씨,
그거 맞아 맞아.
어.
나는 진짜 봐서 하는 얘기야.
어 진짜로? 어 마이미님도 그렇고 세리도 그렇고.
괜찮을 것 같은데?
와우 진짜 어, 어 좋다 좋다.
자, 비밀 친구끼리는 오백만 원 정도 또는 그 이상 빌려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한다.
아.
하나, 둘, 셋! 아이씨.
나, 나 뭐, <laughs> 우리 엄마가 돈 거래를 하지 말라고 했어!
나한테 나한테.
그 누구랑도 가족도 믿어서 안 돼.
와.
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마이민 예시를 드는 거고 나는 세리를 생각해서 얘기를 하는 거잖아.
응. 어. 아 마이미님이 만약에
다시 하자. 하나, 둘, 셋. 아, 생각해보니까 얘 학고잖아.
아 제가 마이미님 X 좀 아 근데 돈 먹고 나를 나를 사람은 아닌데 제가.
아, 그러니까 어 관상을 좀 보니까
어 나 관상 어때 나 진짜 나.
태국으로 날리시고. <laughs>
비밀 친구끼리는 가벼운 뽀뽀 정도는 인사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.
음.
하나, 둘, 셋! 왜 안 된다고 생각하지?
한국은 안 돼. 난 한국인이고.
어.
볼 입에만 아니면 돼요.
어, 아니 뭐 손, 아, 나 입이랑 볼만 아니면 다 돼. 친구끼리.
나는 그냥 볼뽀뽀만 할 바에는 그냥 안 한단 마인드야. <laughs> 어, 맞잖아.
무슨 소리야?
아니 이게 이게 팩트 아니야? 막말로 여러분들 볼뽀뽀만 해서 괜히 기분 좋았다가 아 그게 끝이면 안 하지 안 한단 마인드지 애초부터.
어,
안 그런다.
남순이 친구랑 하고 싶은 거 뭡니까?
나는 일단 하고 오 초.
아, 뭐 허그 정도는 할 수 있죠.
거절해도 상관없으니까 하고 싶은 건 적는 거니까.
어 예. 오, 사, 삼, 이, 일. 오케이.
어, 바, 어, 감사합니다.
냄새가 좋으시네.
어, 저도 냄새도 맡아.
오케이. 자, 일단 눈 떠주세요. 어찌텐?
<laughs> 아니야 아니야.
어,
어찌텐?
아 장난.
잠깐만요.
하나, 하나, 둘, 셋.
와, 뭐야.
<laughs>
대박. 미쳤다.
어, 눈 왜 이렇게 매워?
소리 뭐야.
어, 진짜.